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여기까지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한 번 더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시작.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한 번 더 가볼게요. 음악 좀 살짝 줄일게요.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좀 되시나요? 살다 보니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나이는 이거야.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좋아요. 숫자일 뿐이고 숫자일 뿐이고 그죠? 자, 살다 보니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좋아요. 나이는 는자 살짝 올리고 숫자일 뿐이고 분자를 좀 살짝 찍어줘. 숫자일 뿐이고 이렇게 아셨죠? 세, 세, 살다 보니 할 때도 살다 보니 하지 말고 살다 보니 이렇게 가야 돼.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다, 다자를 길게 빼지 마라. 살다 할 때 살다자를 길게 빼지 마시고 살다 보니 이렇게 가야 돼. 보자를 이어서 바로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뿐이고 이렇게 뿐이고 여기 해볼까? 시작. 뿐이고 한 번 더 시작. 뿐이고 하지 말고 뿐이고 이고만 따로 두 글자 붙이세요. 숫자일 뿐이고 이렇게 세월 가도 마음은 이겁니다. 시작. 세월 가도 마음은 그죠? 청춘이라고 라고 두 글자를 붙여야 돼요. 청춘이라고 이렇게 추, 이 자를 흔들어야 되네. 그죠? 청춘이라고 이렇게 그죠? 자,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이겁니다. 시작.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여기서는 다자를 슬쩍 밀어줘야 돼. 살다 보니 이렇게 아셨죠? 다자를 슬쩍 밀어줘. 왜? 옆에 점이 있잖아. 그래서 슬쩍 길어요. 그죠? 살다 보니 이렇게 다자를 슬쩍 밀어야 돼요. 자, 겁없는, 여기서부터 시작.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아시겠어요? 예. 좀 어렵진 않죠, 노래가. 자, 하다 보면 이거는 쉬워. 처음이라서 그래. 아주 쉬워요. 자, 살다 보니 나이는, 여기서부터 내 나이가 되었네까지 네 줄 가볼게요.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아셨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둘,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시작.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회원님들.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시작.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지나갈게요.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보니 지금이 좋은데야. 이렇게 갑니다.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사라지고 살다 보니 살다 보니 이거네. 시작. 살다 보니 이렇게 가야 돼. 보니가 아니라 보니 바로 이어가야 돼. 살다 보니 사라지고 이겁니다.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지고 끌어올라갔네. 웃다 보니 웃어지고 이거네요. 그죠? 자, 살다 보니서부터 한 줄 갈게요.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세월이 내 인생 세월이 이겁니다. 시작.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잡아돌려도 이렇게 가네. 시작. 잡아돌려도. 좋아요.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이렇게 갑니다. 내 인생 시작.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시작. 나이 따라 멋지게. 그렇죠. 저 위에 우리 오라버니들 세 분 봐봐. 얼마나 멋있어. 그죠? 이 여성들 틈에 앉아가지고서 그냥 용감하게 씩씩하게 이렇게 노래 부르시고 어? 할 거 다 하시면서 여유 있게 멋지잖아요. 나이 따라 멋지게 살면 되는 거야. 그죠? 네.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멋지게 사는 거야. 나이 따라 멋지게. 여기 갑시다. 시작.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멋지게 사는 거야. 자, 나이 한 번 더 가볼게요. 시작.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렇죠. 그래도 내일보다. 시작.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이겁니다. 살다보니 시작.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아셨죠? 허허허를 부르는 송영광 씨의 노래입니다. 우리 옛날에 전에 한 어, 삼 년 전에 송, 송영광 씨 여기 오셨다 가셨는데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네. 허허허 부르시는 송영광 씨 노래. 송영광 씨께서 직접 다 작사 작곡했네요. 그죠? 자, 살다 보니 사라지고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다 보니 웃어지고. 아, 이게 음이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정확하게 이걸 해야 되려 그러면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 그냥 하시면 돼. 편안하게. 아셨죠? 어, 어, 가수가 아니니까 편안하게 하면 돼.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돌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오늘이 좋은데 오늘, 오늘이 좋은데. 조자도 또 기네. 그죠? 이렇게 좀 살짝 짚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 아주 너무 세밀하게 안 해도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 그죠? 예, 악보상으로는 오늘이 추운데 이렇게 돼 있네. 조자가 길어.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이렇게 가네요. 자, 우리 처음부터 한번 가봅시다. 처음부터. 자, 가봅시다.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시작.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차고 흘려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이렇게 갑니다. 살다 보니 바로 이어서 가야 돼. 띄우지 말고 살다 보니 이게 아니고 살다 보니 이렇게 바로 네 글자 연이어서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악보상으로 그렇게 돼 있네요. 그죠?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이렇게 아셨죠? 자, 우리 음악 올리고 신바람 나게 한번 가봅시다. 처음부터 해체 에이 시작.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고 웃다 보니 웃어지고 내 인생 세월이 차고 흘러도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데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좋아요. 하실만해요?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예요?
예.
지금이 제일 편안하고 좋아. 여기서 그냥 세월이 딱 멈췄으면 좋겠어. 그죠? 더 이상 안, 안, 나이 안 먹었으면 좋겠어. 여기가 지금 딱 좋은 때야. 그죠? 아이고, 여기서 그냥 세월이 멈추면 얼마나 좋겠어. 룰루랄라. 그죠? 자, 그럼 일 분단 먼저 가보도록 할까요? 하실만 하죠?
예.
예, 하실만 해. 자, 일 분단 갈게요. 같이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살다 보니.